앞으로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 배우입니다.
네.
코스튬이 발레로 몸매 관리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도 그 몸의 어떤 아름다운 그 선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멋진 모습으로 등장을 하고 계십니다.
네. 예. 아.
네.
레드카펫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아, 너무 잘 어울립니다.
네. 자, photowall에 한 번만 네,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서 오세요. 어, 어, 어 그렇죠.
<laughs> 춥죠?
어, 계실 텐데 얼른 포즈 취하고 <laughs> 안으로 들어가시죠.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사랑스러운 미소와 함께 어, 손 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? 네. 자, 손 하트도 한번 보내주실까요? 하트. 자, 그대로.
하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자, 이어서 레드카펫 만나볼 배우 배우 박지현 씨입니다. 자, 히든 페이스로 여우 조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. 이번 영화에서 이 미스터리한 첼리스트 미주 역을 맡아서 과감하면서도 어, 광기 어린 감정 연기를 보여주며 주목을 받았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올해 드라마 은중과 상연을 통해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었죠.
아, 네.
네, 올 한 해 드라마, 영화를 넘나들면서 보여준 아주 다채로운 모습에 이어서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가 되는 배우입니다.
네.
하트.